안녕하십니까. 먼저 필기를 요번에 합격하신 분들은 대단히 축하를 드리고, 이십이 년도에 불행하게도 실기를 불합격을 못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어, 어떻게 하면 이십삼 년도에는 실기를 한 번에 실수 없이 합격을 하느냐, 거기에 대한 전략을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이 뭐냐면, 간연도에가 문제가 많습니다. 근데 간연도가 똑같이 나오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변형돼 나옵니다. 그래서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실기를 합격하는 방법 제 첫 번째 뭐냐면, 간연도를 무조건 답만 외우지 말고 이해를 해야 된다. 조금은. 그래야 변형된 문제를 잡을 수 있다. 그게 첫 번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보셔야만이 뭐가 변형되고 어떻게 얘가 출제가 되고 있고 그런 걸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기존에 우리 시험을 보, 실기 시험 보신 분들이 많이 떨어진 게 뭐냐면, 간연도인데 약간 변형돼서 나온다. 그런 문제가 아, 제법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실수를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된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기존의 간연도는 조금 쉬웠는데 요번에 나온 간연도는 조금 더 어렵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응용을 조금 못하면 또 실수를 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 떨어진다. 그래서 첫 번째, 실기를 합격하는 방법은 첫 번째 뭐냐? 간연도 문제를 많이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수를 범하면 안 된다. 그게 제 지론입니다. 새로운 문제 나오면 맞히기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실수를 하지 않는 방법 중에 바로 첫 번째가 뭐냐면, 간연도에서 나왔긴 나왔는데 조금씩 변형된 문제가 뭐가 있는지, 그 첫 번째 시간에, 첫 번째 시간에 한 여섯 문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에 이십이 년도에는 합격자가, 기사 같은 경우는 합격자가 많이 나왔죠. 그렇죠? 일 회 때가 사십오 퍼센트, 이 회 때가 이십이 퍼센트, 마지막 때가 육십육 퍼센트 가까이 나왔어요. 산업기사는 보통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나왔고요. 그래서 기사 보시는 분들은 이번에 대단히 많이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물론 어렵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은 이십이 년도에 합격자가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준비하시는 분들도, 기사 준비하시는 분들도, 어, 확실하게 좀 이왕이면, 어, 간연도 외우더라도 변형된 문제 잡을 수 있도록 어, 뭐가 틀리고 있는데, 앞에 십삼 년대 문제하고 예를 들어서 십육 년 문제가 똑같이 나와도 뭐가 바뀌게 되면 뭐가 바뀌었는지 이런 걸 비교하면서 사실 간연도를 보셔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산업기사가 왜 조금 어렵게 나왔냐, 합격자가 이렇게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느냐면 기사 문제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산업기사 문제에 기사 간연도가 많이 들어오면서 그래서 산업기사 보시는 분들이 낙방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산업기사를 보시든 기사를 보신 분들은 사실은 산업기사 보신 분들은 기사 간연도 중에서 시험 문제, 쉬운 문제 위주로 좀 보셔야 돼요. 다양한 거. 그 다음에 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산업기사 과년도에서 좀 특이한 문제 이런 걸 좀 많이 보셔야 합격 전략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이제 가년도가 어떻게 변형돼서 나왔는지를 제가 몇 문제 보여드린다 했어요. 첫 번째에서요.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년도에서 많이 나왔던 문제, 문제 유형 변형된 걸 한번 잡아볼게요. 이것도 질문이 많이 오는 문제입니다. 자, 일 번 수전전압, 그죠? 어, 공칭전압이에요. 수전전압, 공칭전압 육천육백이고 임피던스가 오십팔 점 오 퍼센트일 때 단락전류가 칠천 암페어일 때 기준 용량을 계산하고, 그죠? 그 다음에 차단기 용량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몇 문제가 나옵니다. 첫 번째가 뭐냐? 우리 단락전류 구할 때 퍼센트 임피던스의 백에다가 아이엔, 그죠? 아이엔은 어떻게 구하죠? 루트 삼에다가 브이피 이렇게 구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뭐라고, 요게 뭐래요? 현재 단락전류일 때 전압이니까 이걸 갖다 공칭전압 또는 수전전압이 되는 거고, 그때 용량을 얘기하는 거죠. 음, 요때 용량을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하대? 기준 용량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걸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 이해가시죠? 그래서 첫 번째, 어, 우리 정격전류 구할 때 아이엔은 백이 밑으로 오고 퍼센트 임피던스의 단락 전류가 되겠죠. 자, 여기다 집어넣을까요? 퍼센트 임피던스가 오십팔 점 오라 그랬어요. 그죠? 음. 그 다음에 단락 전류가 얼마다? 칠천 암페어라 그랬어요. 요걸 집어넣으면 얼마 나온다? 사천구십오 암페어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기준 용량 P는 여기서 요거 구하라는 얘기죠? 요거 구했으니까 루트 삼에다가 정격 전압이 얼마? 육천육백에다가 아, 공칭, 죄송합니다. 공칭전압. 음. 공칭전압 육천육백, 다른 말로 수전전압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아, 단락전류가 금방 구했죠? 사천구십오다 곱하기 마이너스 육승을 하게 되면 얼마 나온다? 사십육 점 팔일 엠브이가 나온다. 이렇게까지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차단기 용량을 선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근데 여기 어차피 단락전류로 구했잖아요. 그죠? 그랬더니 차단기 용량은 원래 두 가지가 있는데 어째 퍼센트 임피던스의 백의 P로 구해도 되고요. 아니면 루트 삼 곱하기 정격전압 곱하기 정격 차단 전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루트 삼에다가 정격전압이죠. 얘가 얘가 공칭이죠. 그래서 육천육백에 일 점 일분의 일 점 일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어떻게 한다? 칠천이백으로 해도 된다. 그래서 육천육백에 일 점 일분의 일 점 이가 되고, 그 다음에 단락전류가 칠천 암페어 줬죠? 음, 칠천 암페어 곱하기 마이너스 육승 하니까 차단 용량은 팔십칠 점 이구. 따라서 표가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 표를 줄 땐 반드시 표를 보고 선정을 해야 된다 라고 어, 항상 기본이 돼 있는 겁니다. 필기에서는 이런 건 없지만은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돼요. 근데 질문이 오는 게 뭐냐면, 선생님 여기서 왜 굳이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합니까? 만약에 여기서 퍼센트 임피던스가 오십팔 점 오고 백에다가 기준 용량이 사십육 점 팔 하나 구했잖아요. 그죠? 여기에. 그럼 이걸로 하면 되지 왜 굳이 이걸로 하느냐. 그래서 이제 어 제가 뭐라고 하냐면 간연된 두 가지 형태가 있다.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일단은 단락전류를 줬기 때문에 이렇게 푸는 거고, 자 볼까요? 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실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 유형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자, 일 번이고 똑같이 이 번입니다. 똑같은 문제예요. 뭐만 다르냐? 요거만 달라요. 요거만 달라요. 그죠? 똑같잖아요. 똑같아요. 여기 보면 긴 용량을 하고 차단 용량 구하시오. 선정하시오. 똑같아요. 자, 일 번 볼게요. 긴 용량을 구하시오. 음. 자, 똑같은 거니까요. 여기 보면 정격전류 어떻게 돼요? 육십 점 오에다가 칠천 요걸 집어넣으니까 사천이백삼십오. 따라서 긴 용량은 루트 삼 곱하기 육천 곱하기 사천이백 마이너스 육승 하니까 사십팔 점 이사일이. 셋째 째 발류하니까 없으니까 사십팔 점 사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까지는 돼요. 근데 여기, 여기, 요것도 일 번의 기준 용량을 이용하여 차단 용량을 선정하고 이런 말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건 뭐 하는 거냐면 뭘로 하라는 얘기야. 긴, 요걸 기준 용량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게 기준 용량이잖아요. 요게, 요게. 요게 기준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요걸 이용해서 계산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퍼센트 임피던스가 얼마였죠? 육십 점 오라 그랬고 백에다가 P 균형이 얼마? 사십팔 점 사일로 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곱하기예요. 음. 그래서 결론은 팔십 점 공이가 나와서 고로 배관배 선정하는 겁니다. 똑같은 문제입니다. 그죠? 똑같은 문제인데 요거 하나 주고 안 주고의 답이 두 개가 왔다 갔다 한다. 제 말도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런 걸 잘 비교해서 간연도 풀 때 비교해서 이해를 해놓고 그리고 암기를 해놓으셔야 된다. 이렇게 비교해서 알아두십니다. 제가 이제 왜 이걸 비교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이 강의를 촬영하게 동기가 뭐냐면 재검자분들이 이제 공부를 많이 해요. 많이 하다 보니까 똑같은 문제인데 여긴 왜 여기서 이렇게 풀고 왜 여기서 이렇게 풉니까? 라고 이렇게 풀면 안 됩니까? 이런 질문이 상당히 많이 와요. 우리 카페에서. 그래서 제가 답을 할 때 똑같은 유형이지만 살짝씩 다르다라고 해서 이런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마 이번에 필기 합격하신 분들은 아, 아직 이제 기초가 아직 안 됐을 거예요. 아마 이 강의를 처음 듣는 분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이왕이면 아, 똑같은 문제에도 조금씩 달라서 해석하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음. 이런 거 있어요. 두 번째, 일 번인데요. 사실은 일 번이 과년도에서 기사든 산업기사든 엄청 많이 나오고, 제가 아마 강의를 하면서, <laughs> 강의하면서, 아, 과년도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유형이지 않을까. 요겁니다. 자, 볼게요. 높이 H가 이십 미터, 유량 Q가 영 점 이, 여기에 펌프 두 대를 사용한다. 그럼 무슨 결선이죠? 그렇죠. V결선 하려고 한다. 자, 효율이 칠십오 퍼센트, 역률이 팔십 퍼센트일 때 변압기 한 대 용량을 구하세요. 자, 보세요. 어떻게 변형되는지. 일단 요거 볼게요. 보통 펌프의 용량은 구 점 팔 큐에이치죠. 효율, 효율 나눠주면 되겠죠. 계수 K가 되는 거고. 그래서 구 점 팔에다가 Q, 유량이 영 점 이, 그 다음에 H, 낙차가 이십 미터, 계수는 안 줬으니까 냅두고요. 그 다음에 효율이 영 점 칠오 퍼센트까지 떨어지니까 그것까지 이제 펌프 용량이 있어야 되고, 변압기 용량이, 아, 펌프 용량이 따라서 계산했더니 오십이 점 이육육 킬로와트가 되죠. 중간 단위는 안 써도 되지만, 따라서 이거 갖다가 이제 V결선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루트 삼 곱하기 한 대 용량이 되잖아요. 그죠? 음. 한 대 용량이 되는 거고, 그럼 한 대 용량을 어떻게 하면 되죠? V결선 나오는 출력을 루트 삼 나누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물어본 게 케이브이니까 얘는 케이브이, 얘는, 얘는 킬로와트잖아요. 얘는 K, 물어본 게 케이브이니까 역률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루트 삼에다가 역률이 얼마? 영 점 팔. 그 다음에 V결선하게 되면, 어, 그때 V결선에서 나온 출력이 오십이 점 이칠로 해도 됩니다. 얼마 나온다? 삼십칠 점 칠이가 나온다. 물론 여기서는 역률로 나눈 다음에 루트 삼 나눴어요. 이렇게 되고 같이 집어넣어도 됩니다. 약간은 오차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소수점 처리하는 과정이 있는데요. 그런 건 다음 시간에, 다음에 시간이 되면 이어서 또 소수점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거를 육십오 점 삼삼칠을 다 집어넣을 것이냐. 맞아요? 그래서 할 거냐 아니면은 이 자체를 집어넣을 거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릴 거고, 삼십칠 점 칠이 케이브이 따라서 무슨 결선이냐? 브이브이 결선 또는 V 결선 이렇게 쓰면 되거든요. 변압기 두 대니까. 여기까지 얘 가요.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제가 얘기하려는 건 뭐냐면 이 효율이에요. 효율. 효율. 여기는 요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펌프의 출력 구하는 거, V결실 때에 루트 삼 곱하기 한 대 용량, 그래서 한 대 용량을 구한 다음에 역률로 나누면 된다는 거, 요거거든요. 그리고 V결선이라는 거. 자, 이제 요거 똑같은 문제인데 이렇게 나와요. 볼까요? 음.
낙차가 백 미터 유량이, 쓸게요. 낙차가 백 미터 유량이 십이고 발전소 출력이 한 되려고 한다. 용량을 구하세요. 효율이 구십 퍼센트, 역률은 팔십오 퍼센트다라고 했습니다. 용량 케이브이에이로 구하라고 했으니까 출력을 어떻게 해? 똑같이 역률로 나누면 되죠? 음, 똑같아요. 그러면 구 점 팔 큐에이치고, 근데 여기서 뭐냐면 효, 앞에서는 효율을 곱해 나눴죠. 근데 여기 보면 발전소라고 그랬어요. 발전소의 발전기라고 그랬어요. 발전기는 뭐야? 펌프는 펌프에 부하를 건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하를 걸면 부하에 의해서, 부하에 걸리면서 효율이 떨어지니까 그 효율까지 고려한 용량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눠줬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발전소야. 그래서 발전기에, 발전기에 낙차가 떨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수, 수차가 있는 거고, 물이 떨어지면서 발전하면서 발전기를 걸잖아요. 그럼 여기 떨어지는 게 낙, 얘가 낙차 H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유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유량과 낙차의 크기만큼 수차가 도니까 발전기 나오지만, 이게 실제 낙차라든가 유량이 실제 다 써먹는 게 아니죠. 그 효율만큼 써먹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효율의 크기만큼 얘가 뭐 한다는 거야? 출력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마무리할게요. 발전소의 발전기 출력은 효율이 계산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곱하는 거고, 그다음에 변압기 같은 경우에는, 펌프나 변압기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부하를 걸어서 하기 때문에 효율이 저하가 되니까 더 저하되는 만큼 용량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야 가부 안 걸리니까. 그래서 나누는 거예요. 아, 그러면 선생님 좀 더 쉽게 가면 발전기 구할 때는 발전기 용량, 수력 발전기 용량 구할 때는 효율을 곱하는 거고, 변압기나 펌프는 무조건 나눠야 되네. 예, 빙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야. 아, 효율을 나눌까 곱할까? 예, 요건 곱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역률 영 점 팔오로 나눠줘야 되겠죠. 그래서 구 점 팔에 십에다가 백에다가 효율 구십 퍼센트를 곱한 다음에 역률 나눠서 만 삼백칠십육 점 사칠. 그래서 답은 이렇게 답을 쓰시면 됩니다. 이런 게 여러분들이 실수를 많이 한다. 막상 대부분 이제 N을 효율을 나눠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수력 발전기는 그렇지 않다. 효율만큼 출력이 나오기 때문에 어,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이제 어, 또 두 문제가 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것도 시험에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 간연도에 엄청 많이 나왔어요. 음, 자, 볼게요. 기동 용량, 만약에 전동기를 기동을 한단 말이에요. 그때 용량이 오백짜리가 있어요. 그 오백짜리 전동기를 기동시키려면 거기에 대한 전압강하 이십 퍼센트, 리액턴스가 이십오일 때 발전기 용량을 구하세요 라고 해서 기동부할 경우, 그죠? 기동부할 경우, 발, 기동부하가 큰 경우 또는 기동부할 경우 발전 용량 어떻게 구한다. 요 공식 갖고 계산하거든요.
자, 볼게요. 전압강하가 이십 퍼센트 영 점 이분의 일에다 빼기 일에다가 가도 리액턴스에다가 기동 용량이 오백입니다. 그래서 계산할 때 딱 얼마나요? 오백짜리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오백 케이브이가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요건 기본 맵, 기본입니다. 기본. 기본인데 그 이후에 어떤 문제가 나왔냐? 이게 나왔어요. 이 문제. 똑같은 문제예요. 똑같은데 뭐가 다를까요? 기동 용량. 똑같, 요거만 다르죠. 다 똑같, 아, 뭐 상관없습니다. 계산할 때 물론 뭐냐면 천칠백팔십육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결론이 나오냐? 천칠, 발전기 용량, 발전기가 천칠백팔십육밖에 안 되니까 전동기 천, 용량이 천팔백이십이니까 누가 더 커요? 음, 얘가 더 크잖아요. 그럼 전동기 기동 용량이 발전기 용량보다 크니까 발전기가 기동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부 책이나 어떤 데서는 뭐냐면 따라서 천칠백팔십육인데 얘보다 작으니까 답은 얼마였다? 천팔백이십육으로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계산값으로 그냥 적용을 하는 거예요. 계산값. 그래서 혼동이 오는 거예요. 보통 일반적으로 일단 다 기동 용량과 똑같, 기동 용량과 똑같거나 걔보다 크거든요. 발전기 용량이. 그러니까 다 썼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특이하게 기동 용량보다 작은 경우가 가끔 나와요. 그럴 때는 어? 이런단 말이야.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쓰면 답 틀리는 거고, 그쵸? 이렇게 써야 답이 된다. 계산값을 그냥 써야 된다. 그러면 선생님 이거 기본적인 거 아닙니까? 예, 기본적인 거예요. 그래서 실수하지 말라고 이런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총 여섯 문제를 풀어봤어요. 물론 이제 제 유튜브에 보면 전기의 희열 제 유튜브를 보면 그 작년에 제가 올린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 이제 흔히들 별 다섯 개라고 해서 가년도에서 상당히 중요하고 많이 나왔던 문제를 제가 많이 실어놨는데 그것도 보시면 되고, 물론 요번에는 이제 그 가년도에서 많이 나온 것도 중요하지만 실수를 많이 하거나 어떻게 변형되고 어떻게, 어떻게 변형돼서 업데이트가 되고 이런 문제 유형을 좀 많이 볼 거예요. 왜? 실수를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어 그렇게 알아두시고, 또 이제 가년도 문제를 보신 분들 중에 이제 이런 거 있거든요. 제가 이제 쓴 교재거든요. 제가 쓴 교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 교재만 구입하면 이제 여러분들 어 사만 원 정도밖에, 사만 원이 안 될, 사만 원인가요? 사만 원이면 안 될 거예요. 삼만 육천 원인가 될 거예요. 그러면 동영상 요점 정리부터 해서 그다음에 가년도 이십일 년을 다 무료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아마 어 다른 일반 유료되는 온라인보다 더 퀄리티하게 제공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어, 다음 시간에 이제 아마 일주일 있다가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점 똑같은 문제인데 어, 요거보다 좀 어렵게, 요거보다 어렵게 이렇게 변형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어떻게 점점점 올라가는 문제는 어떤 유형이 있는지 그런 걸 보고요. 그래서 자꾸 이제 지금 뭐냐면 가년도가 자꾸 틀어지니까 어떻게 틀어진 문제 유형을 제가 가지고 계속 오겠습니다. 그러면 실수하지 마시고 어, 제 유튜브 좀 잘 봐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